세상은 부처님의 공덕이 인생과 우주의 수상인 부처님의 공덕이 한도 끝도 없이 많습니다만 그러한 공덕을 간추리면은 자비와 다수운 자비와 맑은 지혜입니다. 오늘 날씨는 마치 부처님의 그런 맑고 밝은 그런 지혜, 부처님의 다스한 그런 자비라는 것을 상징하듯이 좋은 날씨입니다. 우리는 지금 방생이라 하는 의식을 거행 중에 있습니다만은 방생은 대체로 어떤 것인가? 방생의 뜻을 잘 모르, 모르면은 그냥 겉으로 피상적으로만 방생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방생은 현상적인 사적 방생, 현상적인 사적 방생과 또는 본질적인 이적 방생이 있습니다. 그저 고기를 놔주고 또는 사슴이나 개나 또는 돼지나 그러한 동물을 놔주는 이런 방생은 이것은 형상, 현상적인 사적 방생입니다. 그러나 참다운 방생은 무엇인가 하면은 대체로 어째서 고기가 되었으며 어째서 개나 소가 되었던가, 어떻게 해서 우리 인간이 이와 같이 인간이 되어서 번뇌망상을 일으키고 또는 거기에서 번뇌망상에 입각한 그런 바른 행동을 취하지 못하고 또는 그럼으로 해서 결과적으로 과거로 인생고를 받는가 하는 그 원인이 무엇인가? 사자 같은 그런 총명한 그런 동물은 사자한테 돌덩이나 흙덩이를 던지면은 그냥 돌덩이나 흙덩이나 상관이 없이 사람을 물라합니다. 그러나 개같이 업장이 무거운 그런 중생들은 돌덩이나 흙덩이를 던지면은 흙덩이나 돌을 던진 사람은 물라고 하지 않고서 사람은 상관이 없이 그냥 흙덩이나 돌만 쫓아갑니다. 우리 인간들은 이렇게 생로병사를 우리가 겪고 있고 또는 만나면 이별도 해야 쓰고 또는 살면은 죽음도 우리가 맞이해야 쓰는 것이고 또는 가지가지의 인생고 사상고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이 우리가 겪고 있는 오늘날의 사회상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이것은 대체로 원인이 어디가 있는 것인가? 사람들은 그냥 그 원인을 모르고서 결과만 가지고서 누가 나쁘다 좋다 이렇게 그런 화만 가지고 따지는 것이 우리 인간의 어두운 마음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지금 현상적인 여러 가지 모순 또는 그런 분열된 인간의 고뇌 또는 증오나 분열이나 모든 것이 이것이 원인이 있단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영명은 총명은 사자같이 원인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개같이 우둔해서 그냥 결과만 보고 좋다고 있다 아니다 보고 싸우고만 있어야 할 것인가? 원인을 훑어본다고 생각할 때는 일체 만법이 모두가 다 인연생입니다. 인과 연 따라서 합해 있답니다. 어느 하나의 사건도 무수한 인과 연이 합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어느 한 가지 두 가지뿐이 아닙니다. 그러나 중생들은 원인을 못 보고서 그 과만, 결과만 보기 때문에 좋다고 있다 시비하고 서로 싸우는 것입니다. 개가 된 것도 소가 된 것도 오늘 방생하는 고기가 된 것도 모두가 다 그냥 고기가 된 것이 아니라 원래 무명심이라 하는 우주의 본실상을 잘 못 본다는 무명심이라 하는 어두운 마음, 무지에서 오는 것입니다. 무지가 없다고 생각할 때는 따라서 거기에 일으켜지는 가지가지의 번뇌가 있을 수가 없는 것이고, 또는 거기에 따라서 살생이나 또는 훔치는 것이나 거짓말이나 사건 음란한 짓이나 그런 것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명심이 근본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간들은 총명하니까 사자같이 그런 우리 인생 고의 근본 원인 무명심을 딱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명심이 아닌 것은 어떤 것인가? 무명심이 아닌 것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다숙고, 다숙고 온화하고 또는 맑고 밝은 그런 마음입니다. 그러면은 다숙고 온화하고 맑고 밝은 마음은 어떤 마음인 것인가? 다숙고 온화하고 또는 밝고 그런 청명한 그런 마음이 되려면은 어떻게 되어야 하는 것인가? 이것은 우주 만유의 실상을, 인생과 우주의 근본은 무엇인가 하는 그런 근본 원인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원인은 대체로 무엇인 것인가? 생명의 본질은 무엇인 것인가? 우주 실상은 무엇인 것인가? 이것은 모르면은 다숙고 온화하고 밝고 맑은 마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비록 중생들은 번뇌를 가리어서 잘 모른다 하더라도 우리 인생의 본 모습, 우리 인생의 본 실상은 이것은 부처님입니다. 바로. 맑고 밝고 또는 영원히 영원히 조금도 생사를 받지 않는, 조금도 번뇌를 받지 않는 저 밝은 저런 허공이, 허공에 구름이 끼고 또는 불호가 몰아친다 하더라도 밝은 하늘은 조금도 변동이 없듯이 우리 인간의 마음도 역시 그때그때 번뇌가 있다 하더라도 근본 본마음은 하늘같이 맑은 하늘같이 광대무변하고 맑고 밝은 것입니다.
이러한 맞고 같고 다스리고 지혜와 자비가 충만하고 능력도 충만하고 또는 영원히 존재하는 어떤 경우도 여의치 않는 그러한 것이 이것이 우리 인생의 본생명인 동시에 우주의 본래 면목인 부처님입니다. 따라서 우리 중생은 이러한 부처님을 모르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가지가지의 번뇌를 일으키고 또는 망동을 하는 것이고 또는 파괴무참하기도 하는 것이고 또는 그러한 본래 면목인 부처님은 나한테 있는 부처님, 너한테 있는 부처님, 또는 개나 소나 또는 고기한테 있는 부처님, 이것이 다르지가 않습니다. 현상적인 모습은 모습은 설사 강가가 있고 갱가가 있고 또는 돼지요 소요 곤충이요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근본 모습 자체, 근본 실상 자체는 조금도 변동이 없는 일여평등한, 진여평등한 불성입니다. 개한테 있는 불성이나 하나의 파리한테 있는 불성이나 또는 하나의 나무한테 있는 불성이나 또는 원자한테 있는 불성이나 어떤 데 있는 불성이나 불성은 모두가 다 일여평등한 청정무비한 부처님 성품입니다. 왜 우리가 저와 같이 오늘 고생하고 이와 같이 많이 모이셔서 고기를 방생하는 것인가? 만약 그런 고기는 고기대로 딴 것이고 우리 사람은 또 별도로 벌써 또 진화된 좋은 존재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할 때는 고기를 방생할 아무런 필요가 없습니다. 고기나 곤충이나 모두가 다 모양만 다른 것이지 똑같은 부처님 성품이기 때문에 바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모두가 부처님이기 때문에 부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방생도 하고 또는 구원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방생을 받는 어족들이여, 오늘 방생을 받는 어족들이여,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사부대중 여러 불자님들이여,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비록 우리가 증명해서 공부를 많이 해서 체험도 해가지고서 견성오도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평생사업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것은 먼저 이치로라도 먼저 이치로라도 바른 정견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기에 부처님 가르침 가운데서 가장 기본적인 가르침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팔정도 아니겠습니까? 팔정도. 팔정도 가운데서 가장 허두 최초가 정견입니다. 바른 견해랍니다. 바른 견해는 무엇인 것인가? 바른 견해는 그냥 섣부른, 섣부른 것이 아니라 앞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중생은 번뇌에 가려서 미처 모른다 하더라도 사람이나 또는 동물이나 또는 어떤 것이나 우주 안에 있는 모든 산하대지 또는 일월성수 어떤 것이나 모두가 다 근본 실상은 바로 부처님이란 말이에요. 천지 우주의 모든 본모습이 바로 부처님인데 우리 중생은 억울하게도 천지 우주의 순환 과정에서 성겁이 되고 또는 중겁이 되고 이와 같이 우주가 순환 과정에서 이렇게 저렇게 도는 가운데서 우리가 본래 불성 자리를 망각을 해버렸습니다. 그러기에 인연 따라서 장시간 이루어진 자기 몸뚱아리를 자기라고 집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중생으로 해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만 참말로 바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정견으로 바른 견해를 가지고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나라는 것이 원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중생은 사대색신 각 원소가 합해진 이 몸뚱아리를 나라고 고집하고 또는 자기 망상, 잘못 생각하고 잘못 느끼고 잘못 헤아리는 이런 것을 자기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다만 이것은 가상에 불과합니다. 우리 중생이 보는 것은 우주의 본래 면목을 밖에 볼 수 없는 중생이 보는 것은 모두가 다 이것은 명상이라 이름에 걸리고 또는 상에 걸립니다. 우리 중생이 견성오도해서 우주의 본성인, 우주의 본성품인 불성을 훤히 보기 전에는 모두가 다 우리 중생은 제 아무리 학식이 많다 하더라도 상에 걸리고 이름에 걸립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환상가명이라 우리 중생이 보는 것은 환상이고 또는 가짜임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중생을 하나는 우주의 본모습인 우리 인생과 우주의 본생명인 불성을 못 봤을 때는 이것은 모두가 다 중생입니다. 따라서 중생이 보는 것은 모두가 현상적인, 현상적인 환상에 걸리는 것이고 또는 가짜로 붙인 박아무개, 기마무개 또는 사람이요 또는 개요, 소요, 돼지요 이런 의미의 이름에 걸려있는 것입니다. 오늘 방생을 받는 어적들이요, 우리 사부대중이시 우리는 이와 같이 그러한 정견을 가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으로 또는 개로 돼지로 또는 어족으로 또는 곤충으로 이와 같이 무수생 동안에 헤매왔습니다. 부처님 법은 여러 가지 가지갈래의 그러한 갖추어진 팔만사천 법문이 다 있어가지고서 우리가 우리 그런 어두운 번뇌, 어두운 번뇌를 다 없애워서 맑고 밝은 마음, 가장 맑고 밝은 것이 이것이 부처님의 광명이요 부처님의 맑음입니다. 부처님의 광명, 부처님의 생명은 이것은 언제나 변동도 없이 우주의 항시 청정무변이 맑고 밝은 것입니다. 우주는 항시 맑고 밝은 불성이 충만한 것입니다. 그러한 맑고 밝은 그러한 부처님 위에서 인연 따라서 사람이 되고 개가 되고 또는 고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되고 고기가 되고 또는 하나의 곤충이 되었다 하더라도 부처님 성품, 맑고 밝고 다수운 부처님 성품은 조금도 변동이 없습니다.
순금이, 순금이 인연 따라서 금세계가 되고 또는 안경테가 되고 또는 금반지가 된다 하더라도 순수한 금성품은 변함이 없듯이, 또는 물이, 물이 인연 따라서 신기가 되고 또는 구름이 되고 또는 물방울이 된다 하더라도 물 자체의 본성은 조금도 변동이 없듯이, 우리 부처님 성품 우주에 충만해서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언제나 청정무비한 영생불변한 그런 부처님 성품은 사람이 되고 또는 곤충이 되고 오늘 방생하는 고기가 된다 하더라도 조금도 변동이 없습니다. 이렇게 아는 것이 이것이, 이것이 부처님의 정계입니다. 우리는 참선도 하고 염불도 하고 주문도 합니다. 우리가 화두로 된다 하더라도 이 자리, 우리 본래 면목 자리, 본래 성품 자리, 이 자리를 안 놓치고 다시 바꾸어 말씀하면은 정견, 바른 편을 안 놓치고 해야 참사운, 참다운 참성이 되고 참다운 화두참구가 됩니다. 우리가 주문을 외운다 하더라도 이런 자리, 본래 면목 자리, 본래 정견 자리를 안 놓치고 해야 참다운 주문이 됩니다. 염불을 한다 하더라도 관세음보살을 많이 외우고 아미타불을 많이 외운다 하더라도 본래 면목자리를 놓쳐버리고서 그냥 부처님이 저 밖에 어디가 계시거니 우리가 부처님한테 기원드리면 우리한테 가치나 또는 그런 가호가 있어가지고서 우리한테 한량없는 공덕이 있거니 분명히 이렇게 믿는다 하더라도 공덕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공덕은 유루공덕이라, 때를 미처 벗지 못하는 유루공덕이라, 참다운 참다운 공덕, 무루공덕이라, 때를 벗어버리는 번뇌의 그런 오염을 벗어버리는 참다운 공덕을 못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불자님들은 아까 방생의식을 어떻게 청량리보살이요 또는 나무아미타불이요 또는 관세음보살이요 약사유리란 그래요 또는 다보, 다보열이요 이런 부처님의 그런 여러 가지 이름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때에 과연 우리는 어느 것을, 어느 것을 우리 외워야 할 것인가, 이렇게 잘 모르는 분들은 혼동을 느낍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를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립니다. 어떻게 부른다 하더라도 다보열애로 부르건 또는 보승열로 부르건 또는 환희장엄 환희마니 장엄불로 부르건 부처님의 그런 성품은 조금도 변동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이 부처님 저 부처님 이렇게 부처님은 구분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의 우주대의 인생과 우주의 본성품인 실상자리인 원융무애한 조금도 한계도 없고 원융무애한 한 분이 부처님인데, 다시 말씀드리면 우주가 바로 부처님인데 우리 중생이 잘 모르는 것이니까, 또는 부처님이 공덕을 하도 많으니까 그런 부처님의 공덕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이름이 부르는 것입니다. 자비로운 쪽으로 의미할 때는 관세음보살, 또는 지혜로운 쪽으로 의미할 때는 문수보살, 대세시보살, 또는 중생의 경고를 다스리고 일체 오염을 다 없애는 그런 쪽으로, 인류의 공해를 다 없애는 그런 쪽으로 우리가 부처님의 공덕을 새길 때는 그때는 약사여래 유장불 이렇게 합니다마는 우리는 그런 많은 부처님 이름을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부처님의, 부처님의 공덕은 무량 공덕이라, 무량 공덕이라는 것을 알으시고 그 가운데서 몇 가지는 분명히 외셔야 합니다. 무량 공덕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무량 공덕인 부처님의 성품자리를 우리 중생은 못 봅니다. 견성오더라, 볼견자 성품 성자, 우리가 불성을 훤히 볼 수 있는, 염불도 많이 해서 염불 삼, 삼매를 얻고, 주문도 많이 해서 송주하는 그런 주문 삼매를 얻고, 화두도 많이 참구해서 그래가지고서 우리가 삼매에 들어서 우리 번뇌, 욕계 번뇌, 색계 번뇌, 무색계 번뇌, 번뇌가 녹아져야 참다운 부처님 성품을 우리가 훤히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중생이 그렇게 보기는 쉽지가 않은 것입니까? 마땅히 우리는 그렇게까지 다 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우선은 부처님의 대명사, 무슨 이름 무슨 이름 무슨 보살 무슨 부처님만 있다 하더라도 다 몰아서 다 몰아서 부처님의 총대명사, 부처님의 총대명사가 아미타불입니다. 나무아미타불입니다. 따라서 나무아미타불 정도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래저래 부처님 공부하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고생을 받는 그러한 인간의 그런 원죄, 원죄, 근본 번뇌를 놓을 것인가? 또는 오늘 방생하는, 오늘 방생하는, 오늘 방생을 받는 고기들이 참다운 그런 업장을 누릴 것인가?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냥 고기만 놔주는, 그냥 동물만 해방시키는 이것은 사적, 현상적인 이것은 방생에 불과합니다. 유루적인 번뇌를 미처 못 벗은 형식적인 이것은 방생에 불과합니다. 이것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원리적인 근본 방생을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 스스로의, 우리 인간 스스로의 번뇌의 무명심, 어리석은 마음 또는 탐욕심 내는 마음 또는 성내는 마음, 이러한 삼독심을 우리가 해방시키는, 삼독심을 벗어나는, 인간의 번뇌를 벗어나는 이것이 참다운 방생입니다. 따라서 고기를 우리가 방생해준다 하더라도 그냥 방생해 주어서 꼬리치고 보는 것만을 우리는 대견스럽게 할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다시는 고기가 되지 않아서 다시는 삼계육도에서 헤매지 않고서 성불할 수 있는 그런 바른 번뇌를 벗기는 그런 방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방생을 받는 어족들이여, 지난번 우리나라를 휩쓸어간 그런 풍수에서, 풍수에서 희생을 당한 그러한 가엾고 억울한 모든 영가들이요, 광주 민주화 운동 때 희생당한 우리 군경, 우리 학생들, 우리 시민들 모든 영가들이요, 또는 법계에 있는 유주무주 모든 영가들이요, 우리 인생은 과거세 무량겁 동안에 전내를 번뇌로 해서 삼계육도에서 지옥에서 또는 아귀에서 또는 축생에서 또는 아수라에서 우리 같은 인간에서 좀 나아간 그런 천상에서 이렇게 해서 우리는 무수생을 윤회해서 해왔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원인이 모두가 다 어디가 있는가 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것은 인간이 우주의 실상, 인생의 본래 면목을 못 보는 데서 이러한 억울한 삼계육도의 윤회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영가들이여, 오늘 방생을 받는 어족들이 우리 사분대중이시 우리 인생이 다죽고 받고 말게 산, 맞게 살면은 우리 인생의 고난은 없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주의 도리이기 때문에 부처님은 바로 우주의, 우주의 생명인데 부처님은 바로 맞고 받고 다숙고 자비로운 것인데 우리가 맞고 받고 다수우면은 이것은 우리한테 고난은 없습니다. 맞고 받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앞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인생과 우주의 본래 성품은 이것은 청정무비한 자비나 지혜나 일체 공덕을 갖춘 부처거니 이렇게 확실히 듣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른바 좀 더 어려운 말로 하면은 실상묘해라, 실상묘해라. 일세기량이 무비 중도라. 한 티끌, 한, 한 물건, 한 색깔 모두가 다 바로 본다고 생각할 때는 모두가 중도 아님이 없습니다. 다 부처님 아님이 없습니다. 만약 우리 부처님 제자 가운데서 어느 것도 내가 따로 있고 네가 따로 있고 이것 따로 있고 저것 따로 있고 사람과 일반 동물이가 동물이 본래 따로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참다운 불법은 못 듣는 것입니다. 참다운 불법이라 하는 것은 모든 존재가 어떤 것이나 천지가 원래 같은 뿌리고 또는 자타가 모두가 다 이것은 둘이 아니다 하는 이 생각을 가져야 할 것이 부처님의 참다운 정법인 것입니다. 불교와 불교 아닌 딴 교는 이런 리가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중생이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원래 하나님과 중생과 모두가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는 어두운 길을 갈 때는 반드시 밝은 그런 등불이 필요합니다. 밝은 등불, 특히 현대와 같이 이와 같이 각 사상적으로 각 주의적으로 이렇게 대립하고 항쟁하는 이런 때는 밝은 재가 아니면은 밖에 못삽니다.
공산주의 또는 자본주의 이렇게 갈등 두고 있는 이런 사회에서는 근본 근본 동일성, 근본 생명을 하나라 하는 그런 동일성을 모른다고 생각할 때는 화보기가 곤란스러운 것입니다. 조금 잘못하면 그 사람 비판하다가 그 사람을 원수로 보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원수로 잘못 살고 잘못 다른 주의를 주장을 하고 다른 종교를 믿는다 하더라도 이것은 겉만 차이가 있는 것이지 견성무도한 우주의 실상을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본다고 생각할 때는 좌파, 시비 그런 주의 주장의 근본적인 차이는 없습니다. 모두가 다 다수음 자기 동포인 것입니다. 우리 중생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하는 것만이 본래 성공자리로 빨리 갈 것인가? 이것은 무량, 무량의 방법이 많이 있으나 가장 쉬운 방법, 공부이나 공이 가장 많고 가장 쉬운 방법이 무슨 방법인가? 이것은 부처님께서나 조사스님께서 가장 많이 말씀하셨고 우리가 들어도 그냥 알고 또는 과거에도 많이 했던 염불을 공부, 염불의 공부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염불은 그것은 굉장히 쉬운 것인데 고도한 사람들, 또 참선도 하는 사람들은 염불을 필요가 없는 것인데 이렇게 간단히 생각하기가 쉽습니다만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같은 염불도 우리 불자님들 오늘, 오늘 방생 나가는 어족들 자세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같은 염불도 방편염불과 실상염불이 있습니다. 방편염불은 부처님은 저, 저 십만국도 밖에 가 있다. 부처님은 내 밖에 가 있다. 부처님을 밖에다 보고서 생각하는 이런 염불은 이것은 방편염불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내 안에 내 밖에 또는 어떤 것이나 어떤 조그마한 미물이나 천지 우주가 부처님뿐이다 하는, 천지 우주가 분명히 부처님뿐입니다. 다른 눈으로 본다고 할 때는 천지 우주가 조금도 딴 이물이 없이 모두가 다 부처님뿐입니다. 천지 우주가 부처님뿐이라고 생각하고서 하는 염불은 바로 이것은 바로 실상염불인 동시에 바로 이것은 염불성이라, 바로 성이란 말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가장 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또 여러 가지 방편이 많이 있으나 각기 인연 따라서 자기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만은 우선 바쁜 분들, 진토에 계시고 사바생활에서 일상생활로 바쁘시고 여러 가지 어려움 많은 중생들, 이런 분들은 어려운 공부가 좀 곤란스러운 것입니다. 가장 쉬우면서도 또는 공덕이 많은 공부, 어린 누구나 할 수 있는 공부, 어린애나 노인이나 또는 무식자나 다 할 수 있는 공부, 이 공부가 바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염불 공부인데, 염불 공부도 과거에는, 과거 미개한 때는 방편염불이 필요했겠지만은 지금 세상은 근본 본질을 모르면 중생은 바로 못 삽니다. 내 인생이 무엇인가? 인생은 어디로 가는 것인가? 물질의 근본은 무엇인가? 이런 것을 모르면 바로 못 삽니다. 바로 못 사는 때는 바로 인생과 우주의 근본 자리를 딱 드러내는 그런 실상염불.
내 근본 생명이 이것이 바로 바로 부처님이고 우주의 생명이 바로 부처님이고 모두가 다 근본에는 다 부처님뿐이란 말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하는 염불, 이런 가운데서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렇게 많은 부처님의 이름 가운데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또는 나무아미타불, 부처님의 부처님의 그런 우리 중생을 제도하는 면에서는 관세음보살 말입니다. 따라서 그렇게 많이 외우기 곤란스러운 분들은 그렇게 두 번만 외우시면 됩니다. 지장보살이나 보성보살이나 다 그 가운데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사람을 이렇게 봐서는 저렇게 이름을 수가 있는 것이고, 한 사람도 호가 있고 또는 별명도 있고 많이 있듯이 부처님도 공덕이 하도 많으니까 우리같이 공덕이 적은 사람들은 한 이름을 불러도 무방합니다만은 부처님의 공덕은 무량무변해서 한 이름으로 해서는 부처님 공덕을 다 대변을 못합니다. 따라서 부처님 공덕은 공덕 따라서 이쁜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가장 총대명사 나무아미타불 또는 중생을 제도하는 중생을 제도하는 그런 부처님 이름, 부처님 공덕이 관세음보살 이렇게 외우셔서 일구월심이라. 우리 중생이 인간에 올, 올 때까지는 무수한 업장이 많이 있어나서 그냥 단박에는 업장이 녹아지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이른바 염불을 한다 하더라도 참선하는 기분으로 밥을 먹거나 또는 남하고 대화를 하나 또는 무슨 활동을 하나 언제나 참선하는 기분으로 이른바 염불삼매라 이렇게 해야만이 우리의 과거 누급 동안에 쌓여있는 그런 번뇌를 녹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녹여서 본래 맞고 받고 다수운, 본래 맞고 받고 다수운 이런 마음, 본래 불성 마음, 본래 부처님 마음을 간직한다고 생각할 때에 자기 가정이나 자기 사회나 모두가 다 그냥 훤히 핀 화장세계라 언제나 행복과 평화와 자유만 빛나는 그런 세계가 될 것입니다. 모든 존재는 자유를 바라기 때문에 오늘 방생하는 것입니다. 참다운 자유는, 참다운 자유는 딴 데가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의 번뇌를 해방시키는데 참다운 자유가 있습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은 물질에가 자유가 있거니, 물질만 평등하면 쓰거니, 사회 제도만 고치면 쓰거니, 물론 고쳐야 쓰겠지요. 고쳐야 쓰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인간을 친친 묶여있는 인간을 구속한 우리 근본 번뇌 또는 사회를 얽매이는 그런 무지, 이런 것으로부터 해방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방생을 받는 어족들이요, 저, 저 엄청난 그런 풍수해로에서 희생을 당한 우리 고귀한 우리 사랑하는 우리 동포들, 우리 영가들이시요, 광주 민주화운동 때 희생당한 군경 또는 학생, 시민 모든 영가들이요, 우리 우주에 있는 유주무주 모두 고혼들이요, 개영가여, 소영가여 또는 돼지영가여, 오늘 방생공덕의 인연공덕으로 근본 번뇌인, 인간의 원죄인, 인간의 근본 번뇌의 무명심, 어리석은 마음, 천지 우주 세상을 못 보는 그런 어리석은 마음과 거기에서 우러난 그런 탐욕심과 또는 거기에서 우러난 그런 신심과 이런 삼독심을 녹여서 삼계육도에서 헤매지 말고서 빨리빨리 하루빨리 무상 대도를 성취하고 영원히 행복한 이별도 없고 죽음도 없고 행복만이 충만한 극락세계에 왕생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방생법문을 마칩니다. 나무아미타불.